요것도 나무까지 그 아래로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낮게 만들어 놓은 차예요. 어, 강력한 팬으로 부는 거네요. 어디 갔어? 안 보여. 저 앞에 있구나. 이 집의 밭은 그 기계를 대고 이렇게 바이브레이터로 다 털어서 추수한 게 아니고 전부 땅에 떨어뜨려서 저걸로 모아서 이제 거두어들이는 이제 그러한 방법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희한하게도 전부 껍질들이 전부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알밤처럼 나온 것도 있는데 이렇게 껍질이 벌어지지 않고 전부 떨어뜨려 놓은 거고, 요거는 이제 요것은 알밤처럼 된 거죠. 요거는 이제 쏙 빠져나온 거고, 그런데 여기는 이렇게 벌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추수를 한 거예요. 이렇게 땅으로 전부 떨어뜨려서. 그러니까 이거는 나중에 한번 기계로 이제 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된 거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. 여기 바닥에 떨어진 것들이 전부 Pecan 열매란 말이에요. 좌우로 그 낙엽에 그 속에 파묻혀 있는 것들도 전부 Pecan인데, 낙엽도 이제 저 차로다가 아마 다 불어, 불고, 그리고 다른 걸로 추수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금 살펴봐야 되겠네. 저 차가 다시 올는지 모르겠다. 떨어지지 않은 Pecan들이 많이 매달려 있어요. 이건 이제 땅에다가 다 떨어뜨리면 되지 뭐. 여기 아주 그냥 바글바글 하네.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안 떨어진 것들도 있고, 그래서 어떻게 추수하는 건지 모르겠네. 이 편은 좀 작은 Pecan 나무예요. 저쪽 차가 돌아오는 것 같은데 소리 나는 게, 그래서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이게 뭐 엄청나잖아요. 아주 그냥 여기에 깔렸습니다. 그 참깨알 깔리듯이. 나와라. 음, 맛있는데? 아, 고소하다. <laughs> 그 유튜브 영상에 어떤 분이 이게 맥주 안주로 좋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맥주 좋아하시는 분은요, 그냥 맥주만 갖고 오면 되겠어요. 여기에 안, 안주는 많으니까.
철조망까지 왔어. 누군가 궁금해서. 아이고, 녀석들 봐라. <laughs> 저 녀석. 이 동물도요, 그 이야기를 차근차근 하면 또 친근하게 다가와요. 처음에는 이제 겁을 먹고 물러서는데, 궁금해 누군지? <laughs> 저 녀석들. 저 멀리를 한번 보겠습니다. 그 멀리까지 이렇게. 이 아이들은 그 이렇게 칼로 썰어서 먹는 소고기를 생산하는 것이 아니고, 조금 더 자라서 이제 한 팔백 킬로그램, 뭐 일 톤 이 정도 나가면 얘들은 이제 도축이 되어서 그 햄버거용으로 이렇게 갈아서 만드는 거예요. 이렇게 패티 만들고 하는 그러한 용도로 사용을 하는 애들이고, 이 아이들이 사백오십 킬로그램이라고 해서 경매장에 가서 그 스테이크용 그 소로다가 팔릴 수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축산업 하시는 그분 카우보이 지난번에 말씀을 들으니까 절대 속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그냥 보면은 안 됩니다, 그 사람들은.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죠. 여기 뭐 한 사백오십 킬로그램 대 그러한 송아지들도 있어요. 그런데 모습이 뭐 다른 건지 뭔지 그런 거는 나는 몰라요. 그렇지만 그렇다고 하는 겁니다. 이리 와, 이리 와, 괜찮아? 이리 와. Come here, 이리 와.
<laughs> 아, 이제 다 오는 거 봐. 궁금하지, 누군지? Come on over here, buddy. My buddy. 예, 앞에 보이는 이런 풍경이 황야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 클린트 이스트우드이 나오는 그러한 영화에 나오는 장면들, 그러한 풍경들이 되겠습니다. 황야의 무법자, 뭐 그러한 곳.